8강이에요. 8번 문제 봅시다. 한 변의 길이가 4A인 정사각형을 밑면으로 하며, 선생님 실선하고 그냥 점선 안 나누고 그냥 실선으로 그릴게. 얘들아 알지? 안 보이는 데는 원래는 점선 처리해야 되는 거. 그리고 뿔이라고 했으니까 싹싹 이렇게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 알지? 그리고 뒤에도 다 점선이긴 해야 되는데. 자, 이랬을 때 지금 높이를 구하세요 라고 한 거야. 이 높이가 궁금한가 봐. 자, 밑에 넓이부터 구해볼까? 정사각형이니까 둘이 곱하면 어떻게 돼요? 어떻게 돼? 둘이 곱해, 밑면. 16a 제곱에 높이 곱하고 뿔 들어가면 3분의 1이죠? 중1 내용이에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원래 부피인데 뿔 들어가면 3분의 1 해줘야 되죠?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줄에 나와 있는 32a제곱 b제곱 마이너스 16a세제곱 b가 나온 것이야. 자, 내가 높이를 네모라고 해볼게. 친구들, 우리 곱셈은 교환 법칙이 되기 때문에 얘네 먼저 곱해도 되지. 그럼 네모한테 3분의 16a제곱을 곱해서 16a제곱도 이 위로 붙여도 되는 거 알죠? 그래서 얘가 나온 거죠. 원래 너네는 문제 풀 때 이렇게 계속 안 써도 되는데 선생님 설명이니까. 자, 그럼 나 네모 알고 싶으면 얘 뭘 곱해? 여기다? 역수를 곱하면 되겠죠? 16a제곱 3을 곱해주시면 된다. 그럼 분배 법칙만 하면 마무리가 되겠다. 자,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요? 약분하면 2가 3이랑 만나니까 어떻게 돼? 그치, 6. 그리고 A가 2개인데 위아래 2개니까 뭐만 남아? B 2개. 자자자, 마지막 마이너스. 약분하면 숫자 뭐 남아? 3만 남지? 그리고 A 몇 개 남아? B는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사각뿔의 부피가 된다. 됐니? 이렇게 8번 정리.